주님, 이 죄 많은 종을 용서하소서. 칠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주님 없이 주님을 모른 채 살아왔습니다. 돌아보면 부끄럽고 후회스러운 날들 뿐입니다. 젊었을 때는 돈을 쫓았고 명예를 쫓았으며 세상의 헛된 것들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가족에게도 상처를 주었고 이웃에게도 차갑게 대했으며 오직 내 자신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어갈수록 마음속 깊은 곳에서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무엇을 위해 이렇게 살아왔는가? 이 삶의 끝에는 무엇이 남는가? 그런 질문들이 밤마다 저를 괴롭혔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그렇게 혼자 남겨진 저는 텅 빈 집에서 텅 빈 마음으로 날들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산책을 하다가 시골의 작은 교회를 지나치게 되었습니다. 낡고 초라한 건물이었지만 그곳에서 들려오는 찬송 소리가 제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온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그 노랫소리가 얼어붙은 제 가슴을 녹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는 용기를 내어 그 작은 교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목사님은 연로하셨지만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형제님. 형제님이라는 그 호칭이 낯설면서도 묘하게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그날 설교 말씀은 탕자의 비유였습니다. 아버지를 떠나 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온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 달려가 안아주시고 용서하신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바로 그 탕자였습니다. 칠십 년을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 방황했던 탕자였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매일 그 작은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기도회에 나가고 낮에는 교회 주변을 청소했습니다. 교회 마당에 낙엽을 쓸고 화단에 잡초를 뽑고 계단을 닦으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보잘것없는 일이라도 주님께 드리게 하소서. 칠십 년의 죄를 이렇게라도 회개하게 하소서. 빗자루를 들고 낙엽을 쓸 때마다 제 인생의 쓰레기 같은 죄들을 쓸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걸레로 계단을 닦을 때마다 더러웠던 제 영혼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무릎 꿇고 잡초를 뽑을 때마다 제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교만과 욕심과 미움의 뿌리가 뽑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교회 마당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주님, 이렇게 늦게 주님을 찾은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칠십 년을 헛되이 살았습니다. 주님 없이 살았던 그 모든 날들이 후회됩니다. 이제라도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슬픔, 후회, 회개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렸습니다. 가족에게 상처 준 것, 이웃을 무시했던 것, 약한 사람들에게 냉정했던 것, 교만했던 것, 탐욕스러웠던 것, 모든 죄가 눈앞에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주님, 용서하소서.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땅에 얼굴을 대고 통곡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울고 또 울며 회개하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평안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누군가 제 등을 쓰다듬으며 괜찮다, 내가 용서한다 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십 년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저는 매일 이 작은 교회에서 기도하고 청소하고 찬송하며 살아갑니다. 남은 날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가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주님을 만났으니, 늦었지만 용서를 받았으니, 늦었지만 구원을 얻었으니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마지막 시간에 온 일꾼도 똑같은 품삯을 받았습니다. 형제님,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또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칠십 세에 찾은 주님, 칠십 세에 받은 구원, 칠십 세에 깨달은 사랑. 이 남은 날들을 주님을 위해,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교회 마당을 쓸고 계단을 닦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매일 회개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이 죄 많은 종을 끝까지 붙들어 주소서. 주님의 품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게 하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이 세상을 떠나게 하소서. 아멘.